안녕하세요. 하늘과 바람과 별과 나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인초 잎대자르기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. 저희 집에서 십삼 년 동안 키우고 있는 여인초인데요. 찢어진 잎이나 상태가 좋지 않은 잎들을 잘라내 주려 합니다. 새로운 잎 쑥쑥 올리라고 몇 장 남기고 다 잘라냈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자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잎이 찢어지고 상했는데 이런 잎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흙 속에 닿인 부분부터 대략 요 정도 남기고 자르면 됩니다. 멀리서 보면 멋스럽지만 상태가 좋지 않는 잎들이 꽤 있습니다. 상한 잎들을 잘라내주고 새 잎이 멋있게 올라오기 기다려봅니다. 잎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한두 장만 잘라도 모습이 많이 변화된답니다. 이 잎도 많이 갈라져서 잘라줍니다. 지금 새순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잎대 자르기로 영양분이 고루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몇 장만 남기고 다 잘라주겠습니다.
잎대를 잘라낸 밑둥 부분도 정리해 줍니다. 화분 위의 식물은 잡초 아니고 구문초입니다. 못 본 사이에 라울이 이렇게 자랐습니다. 라울 가지치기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손으로 가지 부분을 툭 끊어줬습니다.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잘 떨어집니다. 안에서는 작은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티피입니다. 모양을 좀 내주려 합니다. 길게 뻗어나온 줄기에 달린 잎들만 제거해 줍니다. 삽목하기 편하도록 밑에 잎들을 제거해 줍니다. 준비해 놓은 흙 속에 속속 심어주면 됩니다.
마사토로 마무리해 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